한국 기업이, 특히 인터넷 기업이 미국에 나가서 서비스를 준비하고 하는 회사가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제가 5월 달에 테크크런치라는 뉴욕에서 하는 행사를 갔었는데요. 네, 한국 기업이 저희 마이유 혼자밖에 없었고 참관하러 온 사람들조차도 거의 기자들도 안 오더라고요. 예, 상당히 좀 안타까웠는데 한국이 1999년, 2000년, 2001년 인터넷 강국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예, 지금은 모바일 인터넷 후진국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렇고요. 예, 많이 트렌드가 뒤떨어져 있고, 네, 하지만 앞으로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1시간 동안 제가 마이우를 왜 창업했는지, 그리고 창업을 한 이후에 어떻게 해왔는지, 그리고 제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서비스와 상관없이 저 스스로 비즈니스를 계속 해 나가면서 투자받고 직원들 뽑고 대외 활동하면서 이것도 결국은 마이유와 같은 사상을 가진 관계였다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제목을 제가 이렇게 한번 달아봤어요. 소셜, 관계, 기업가 정신. 관계와 기업가 정신. 기업가에 있어서 관계라는 게 어떤 것인가 라는 거를 저희 마이유 서비스를 약간 소개를 곁들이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소셜 기업을 창업을 했습니다. 소셜 기업을 창업을 했는데요. 왜 소셜 기업을 창업했냐면 여기 부제가 있습니다. 부제가. 나는 왜 소셜 기업을 창업했는가? 부제. 제가 나이가 한 몇 살 정도로 보이시나요? 29이요? 립 서비스 하지 마시고 그냥 정말로. <laughs> 네. <laughs> 예. 제가 부제가 40살이 넘어입니다. 40살이 넘어. 제가 41에 창업을 했어요. 예, 41에 창업을 했고 지금이 제가 43인데요. 제가 소셜 기업을 창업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소셜이었느냐? 인생의 행복에 가장 중요한 게 관계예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태어나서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의 관계, 형제와의 관계, 그다음에 초등학교 들어가서 친구들과의 관계, 그죠? 그다음에 대학교 여러분들, 학교 친구들, 또 여기에 와 계신 분들, 그다음에 직장 들어가면 직장 동료와의 관계. 관계가 우리를 웃기고 울리고 행복하게 만들고 슬프게 만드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돈입니까?
돈이 좀 없어도 관계가 너무 내 주변에 있는 관계가 다 좋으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그 유명한 탤런트가 죽었죠. 박용하라고. 그 친구가 돈이 없었겠습니까? 그리고 뭐 돈 많은 뭐 회장님들도 자살을 하죠. 그게 왜? 뭐 다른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겠지만 결국은 관계. 예. 관계가 인류한테 가장 중요한 거다. 결국은 요즘 뭐 소셜, 뭐 페이스북, 뭐 소셜의 거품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거품이 아니라 관계가 인류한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소셜이 각광받고 있는 거죠. 자, 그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 더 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관계를 성장시키는 불편함의 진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16년, 17년을 해오면서 많은 관계, 인적 네트워크를 가지고 저 스스로 성장하고 업무를 해왔는데요. 뭔가 내 친구들을 관리하고 내 업무 파트너들을 관리하고 관리의 필요성을 느끼는데 너무 불편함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어느 날 퇴근하다가. 네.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이 관계를 진화시키는데 기여하고 싶었어요. 그 아이디어를 떠오르는 순간 퇴근하다가 떠올랐거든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 그 마이유의 메인 매트릭스 그 UI 그대로 머릿속에 들어왔는데요. 그거 서비스를 느끼는 순간, 아, 이거가 세상에 나오면 최소한 세상 사람들이 내 관계를 가꾸고 그걸 통해서 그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뭐 아까 잠깐 전 시간에 들어보니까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으시던데 그런 아이디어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다면 그런 아이디어말로 더 자기가 신이 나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냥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그 원동력이 조금 내가 힘든 수렁에 조금 들어가게 되면 포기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중요한 게 내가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것 쉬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그 퇴근하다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집에 칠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이제 잃어버릴까봐 막 칠판에다 막 적었어요. 제 와이프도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좀 저보다 그날따라 좀 늦게 퇴근을 해서 와이프 오자마자 제가 이제 그 와이프한테 이 아이디어를 얘기를 했습니다. 와이프도 IT 계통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예, S모사에서 근무를 하는데, 그래서 설명을 막 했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쭉 듣더니 되게 보수적인 친구예요. 개발자 출신이고, 예, 뭐 포지티브하지 않습니다. 되게 안티한, 예, 애교도 없고 뭐 그런 친구인데 저한테 대뜸 하는 얘기가 5천만 원을 줄 테니까 한번 사업 한번 해보지 그러더라고요. 네. 만약 우리 와이프가 그 얘기를 안 했다면 이 아이디어는 여기까지 세상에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냥 뭐 저한테는 아이디어가 항상 많이 떠올랐었으니까 그냥 사장되고 말았을 건데 와이프가 그 얘기를 했고, 와이프가 그러면서 당신이 이 일을 하면 정말 재미있게 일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맞는 얘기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부터 회사를 때려칠 궁리를 하고 <laughs> 이제 사업 아이디어를 좀 더 구체화시키는 작업에 들어갔었죠. 그래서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야 될 거는 전 이렇게 생각해요. 나의 커리어. 여러분들 아직 커리어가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거의 대학생들이시고, 물론 전공을 하고 계시긴 하지만, 예, 커리어를 계속 앞으로 이제 뭐 당장 창업하실 분도 계시고, 나중에 창업할 분도 계시고, 결국 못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하여튼 어찌됐거나, 네, 커리어를 내가 하고 싶은 일하고 잘 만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부모님한테 타고난 역량도 있을 거고요. 후천적으로 공부해서 학습해서 생긴 역량도 있을 거예요. 그걸 냉철하게 잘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내가 흥미있는 것, 내가 흥미있는 것이 어떤 건지. 단순히 좋아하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좋아하는 거는 이렇게 많이 달라져요. 내가 잘할 수 없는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거를 마치 잘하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좀 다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가치관과 비전이에요. 특히 CEO들을 하면서 CEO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가치관과 비전이 명확하지 않아서 많이 흔들리죠. 가치관과 비전이 명확해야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자기를 지켜가면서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의 커리어를 좀 소개를 하면요. 저는 첫 직장에서 홍보 마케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95년 1월에. 그때는 인터넷도 한국에 없었고요. 회사에 입사를 했더니 컴퓨터도 없었죠. 그냥 팀 전체에 이렇게 뭐 386PC 한 대 있고 경리사원이 그거를 대신 우리가 연필로 끄적끄적해서 기안을 하면 그 친구가 대신 쳐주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제 홍보 마케팅 팀에서 제가 이제 했던 일은 뭐 카탈로그 만들고 브로셔 만들고 그런 이제 편집 기획하는 그런 일을 많이 했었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홍보팀에 97년도에 인터넷이라는 게 한국에 들어오면서 야, 홈페이지라는 게 있다는데 한번 만들어 볼래? 홍보팀에 그런 미션이 떨어졌죠. 이제 뭐 카탈로그하고 브로셔 디자인까지 아니더라도 기획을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기획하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 같고 막연했죠. 막연하게. 예. 그래서 때려치고 나와서 무작정 IT 회사로 이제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IT 회사에서도 제가 운이 좋게 UX 컨설팅을 좀 했었어요. UX가 뭐죠?
User experience라고 그래가지고요. 뭐 유저 인터페이스라고도 얘기하고, 결국은 여러분들 그 인터넷 웹사이트를 잘 보시면 웹사이트는 사실은 정보죠. 그 정보를 유저들이 보고 어떻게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예요. 마케팅의 일환입니다. 그리고 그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는 프로세스가 중요하죠. 정보를 어떻게 배치를 해서 이 정보를 보는 사람이 그 정보를 잘 쉽게 받아들이고 또 그 정보를 클릭 클릭해가면서 프로세스를 어렵지 않게 잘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게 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인터넷 뱅킹에서 어떤 결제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뭐 메뉴가 너무 어렵고 들어갔을 때 이 화면에서 정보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없다든가 계속 클릭 클릭 해가면서 길이 꼬여가지고 다시 홈으로 간다든가 이러면 되게 그냥 유저들이 에이씨 하고 빠져나가잖아요. 재미있게 거기서 쉽고 재미있게 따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걸 했었죠. 그리고 이제 IT 전략 컨설팅을 제가 삼성 오픈타이드에서 이제 오랫동안 했었고요. 그러다가 제가 운이 좋게 NC소프트라는 게임 회사에 들어가게 됐어요. 인터넷에서 UX, 그 전에는 홍보 마케팅, 그리고 게임까지. 게임도 어떻게 보면 인터넷하고 전혀 다른 게 아닙니다. 인터넷의 웹페이지를 동적으로 만든 거죠. 동적으로. 단순하게 정체되어 있는 화면을 동적으로 만들어서 결국 거기서도 유저들이 어때요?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예요. 캐릭터와 또는 거기에 배치된 어떤 지형 지물과. 그죠? 그리고 또 거기서 뭐 밑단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바도 있어가지고 뭔가 아이템도 사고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하고 그게 쉽게 따라가서 그런 것들을 재밌게 즐길 수 있는지 그런 일을 했었죠. 예. 그러면서 이제 또 되게 운이 좋았던 게, 예, 소셜 SNS 기반의 이제 게임 포탈을 제가 만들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 소셜에 대해서 상당히 한국에서는 아마 다른 사람들보다 더 먼저 소셜이라는 거를 제가 프로젝트를 상당히 많이 했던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마이오를 제가 창업하게 된 겁니다.